Top 한 번 더 해야지. 탐켄치 보여달라니까 한번 해보죠. 치속 탐켄치 해야지. 나의 혀놀림은 점점 빨라진다.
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
케넨은 핥아 먹어야지. 유사 약쟁이들 사이에서는 치속 탐켄치 하라고 하는 사람 이따금씩 있었는데 사실 안 땡겨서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탐켄치 곧 못하게 된단 말이죠. 한번 해봅시다. 정, 정, Q, W 맞춰서 다행이다. 맞았네. 어우씨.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죽네. 에바다. 점멸 못 든 게 아쉽긴 한데. 야, 정력이 올랐다. 알이 3개? 아프네? 아프다고 한 거 취소일지도? <laughs> 이제 얘 심리전 걸 때 이렇게 계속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돼.
Nope.
W E 뺐고 E. 방금 전에 맞았으면은 딜교 한번 걸고, 케넨 같은 경우에는 라인 유지력이 좀 적은 애여서 이득이었죠. 만약에 맞췄으면은. <laughs> 이러고만 있어도 못 오거든. 무빙 통제, 미니언 통제. 맞췄으면 좋았는데. 얌, 야, 맛있다. 어느 정도 괜찮죠? 잡았다. <laughs> 불합리하다, 불합리해. <laughs> 쭈압, 쭈압. 아! 아, 이거 맞아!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게 안 맞아.
너가 최고야. 개짜증나죠? 맛있고. <laughs> 제 궁은 없는데 풀은 있어.
배달의 민족 주문.
맛있고. 잘했다. 올 테냐? 이러고만 있어도 짜증이 나거든.
못 지나간다.
안녕. 안녕. 딜템 하나도 없는데 왜 딜이 나오냐? 진짜 화가 나네. <laughs> 좀 불합리하긴 해요. 아니 탱템도 없어 심지어. 탱템 on. 우와. 이러면은 어떻게 할 건데?
안녕하세요.
가라고 가라고 오지 말라고. 경험치 먹지 말라고. <laughs> 발로 차, 발로 차. 아. 어? 까비. 그래도 널 살려줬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끝까지 쫓아갈게요. 안녕하세요. 아이씨. 네가 최고야. 내가 최고야. 네가 죽였어, 캔은. 어? 아! 나의 패배다. <laughs> 나의 패배다. 내가 졌어. 다시 한번 가자.
의문의 중국 탐켄치 장인이 유령 로키 부인 한다네요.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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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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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이거 맞췄어야 됐는데. 3레벨부터 깝쳐야겠다. 여기 QE 한번 빼나. 아, 나이스. 이러면 한 대 맞아도 되죠?
못 맞췄지롱.
이 약물고 안 빨아야 돼. 딸피 됐을 때 한번 포션 빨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치속이라서 잡긴 했다. 리신 너무 고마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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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반데. 평타 한번 개지랄 안 했으면 됐는데. 어? 해보자. 가자, 가자, 가자. 느려. 아, 밀었구나. 내 거야! 어? 나 소름 돋았어, 진짜. 나 진짜 소름 돋았어. Nice. Nice. 얘 킬각 잡는 거 보면은 진짜 상대 못해 보이거든? 아니야, 그냥 상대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아, 에반데 이거? 3명이 오냐? 이거 못 뒤집어. 오히려 뒤집어졌으면 좋겠다. 뒤집어졌으면 좋겠다. 아! 아니 있어! 아니 있어! 있어! 아니 있었는데! 아니 있었는데! 뒤집어졌으면 좋겠다. 야, 이거 가자. 어? 살려줘. 아니 왜 내 옆에 아무도 없어? 뒤집어졌으면 좋겠다. 아이씨, 이렇게 길게 싸우는데 와줄만 하지 않았나? 몰라, 그냥 잡아. 에반데. 그냥 써야지. 이 쓰기 싫은데.
못 지나간다.
하하. <laughs> 나 살려줘. 시벌. 개세다. 와. KJ 10창 났어. 텔 여기다 쓸게요. 가자. 나는 신이야 이제 아마도. 아이씨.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아, 개짜증나 씨.
누구인가?
나이스. 해볼래? 아우씨, 너무 센데? 올, 올, 올. 좋았다. 이제 운영해야지 나는.
파이트.
<laughs> 센데? 그치? 존나 세네? 이걸 보다니. 미안해. 아, 야미해. 나한테 궁 쓸 것 같아. 무서워. 나이스다. 이니시 성공. 존나 멋있어. 그거 알고 계신가요? 탐켄치가 무언가 먹으면은 개빨라짐. 니마 와보셈. 내가 개빠른 거 보여드림. <laughs> 예! 니마 나가지 마셈. 진짜 끝낼까? 지금까지 봐주고 있었던 거 알죠? 아, 알았다고 이 씨발새야! 아, 에바! 아니 어디서 나온 거야 저거 다. 정정당당하게 제이스와 1대1 맞다이 뜨고 싶다. 진짜 아무도 없다는 가정하에 1대1 하면
파이트.
1대1 이겼죠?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오, 내가 먹었어 막타? 어? 저기 적진 들어가기만 하면 캐리하는 사람. 제드? 그 제드 나랑 그냥 같이 붙어 다녀봐. 내가 재밌는 거 해줄게. 여기 애들 보이는. 됐다. 됐다. <laughs> 이 계속 눌렀는데 못 썼네. 오케이. 아니 이게 상대가 먹었어도 이게 티가 잘 안 나지. <laughs> 캐리. 아, 내 캐틀 너무 힘들었다. 자, 일단은 첫 판 아주 깔끔했고 두 번째 판 아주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치속켄치 한번 해봤는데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음. 그냥 내가 엉망진창으로 던져버림. 20분 게임이었는데 회복량 1등, 받은 피해량 1등. 근데 개인적으로 치속이 약간 딜량 켄치의 마지노선이 아닌가 생각을 하네요. 재밌었고요. 어차피 이거 올라갈 때쯤에 못함. <laughs> <laughs> 뭐하러 공략함. <laughs> 이런 시대적 유물이 있었다 라는 박제시키는 거지. 박제. <laughs> 옛날에는 말이야 이런 게 있었어 라는 거였던 걸로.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